12번. 일단 문제를 보면 집합 A는 중심이 0, 1,0의 반지름 A짜리 원의 점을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B는 y는 x 위에 있는 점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C는 y는 마이너스인 점을 얘기하는 거지. 일단 기본적으로 y는 x랑 y는 마이너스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A, 집합 A가 얘기하는 중심이 1,0의 반지름 A짜리 원은 일단 반지름을 모르니까 일단 대략적으로 그려볼게. 그려놨거든, 이렇게. 요 그림이네. 이렇게. 그럼 이제 반지름이 얼마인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문제에 이제 여기 보면 좀 나와 있어. 뒤에부터. 일단 문제에서 A랑 B랑 C랑 합집합. 그러니까 아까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랑 원의 점을 얘기하는 거지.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랑 원의 점. 를 나타내는 도형 S라고 할 때 실수 K에 대해서 도형 S랑 지금 이 그려진 그림이랑, 알겠지? Y는 K가 y는 K 꺼볼게. 이렇게 y는 K를 들고 왔을 때 이 아이가 뭔데? 만나는 서로 다른 점개수를 FK라고 한대. 그럼 봐봐. 지금 아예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러면 얘가 지금 교점이 두 개였다가 여기서 몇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여기서 뭐야? 세 개로 바뀌지. 많이 풀었던 유형이야. 무슨 말인데? 얘가 지금 여기서 만나는 교점 개수를 FK라고 한다고 했는데 이 FK가 불연속이 되는 점의 개수. 자주 풀었던 유형이야. 불연속이 되는 거는 점개수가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하다가 일정하게 가다가 바뀌는 순간에 5번 있다고. 그럼 지금 내가 그린 순간 봐봐. 여기. 얘가 지금 가다가 바뀌는 순간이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여기서 몇 개야? 세 개 나오지, 교점이. 맞지? 그리고 다시 한번 더 해볼게. 또 여기서 이제 뭐야? 세 개, 세 개, 세 개 하고 여기 몇 개야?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다가 여기 몇 개야? 세 개로 바뀌지. 바뀌는 찰나만 볼게. 알겠지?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또 누구야? 여기서 이제 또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다가 여기 세 개 되지. 이렇게. 그럼 바뀌는 찰나가 몇 번 있어? 세 번 있는 거라. 이렇게 하면 불연속의 점이 몇 개야? 세 개밖에 안 나오지, 교점교수에서. 맞지? 그러면 내가 지금 원을 그리는 게 좀 이상하네. 이 그림이 아닌갑네. 그럼 많이 다르게 그려볼게, 한번. 그럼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그리잖아. 자, 똑같이 해볼게. Y는 K. 알겠지? 교점 봐봐. 몇 개야, 지금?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여기서 지금 몇 개 나와? 여기 뭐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조금 더 원을 좀 키워줄까? 자, 이 정도로 해줄게. 좀 알아들어줘. 알겠지? 여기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여기서 몇 개? 접하는 순간에. 접하는 순간에 지금 몇 개 나와? 세 개 나오지. 교점이? 맞잖아. 그 다음에 요렇게 하다가 요 접하는 거보다 여기 지금 교점 지난 상황 있거든. 잘 안 보일까? 색깔 다른 걸로 해줄게, 이렇게. 요 상황에서 또 뭐야? 교점 교점 바뀔 거다. 어느 정도. 맞지? 세 개, 세 개 하다가 잘 봐봐.
엄청 크게 그려줘야 알아듣겠군. 자, 이 정도면 알아볼 수 있을 것 같다. 자, 봐봐. 자, y는 k에서, 알겠지? 자, 한 대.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이 순간에 몇 개야? 세 개가 되겠지. 맞잖아. 그럼 그 다음 상황 몇 개야? 그 다음 상황 교점 개수가 조금만 올려볼게. 몇 개 나와? 하나, 여기까지 다시 하면 y는 x랑 하나, 원이랑 두 개, y는 마이너스 x랑 해서 하나. 이렇게 총 몇 개 나와? 네 개 나오는 거지. 맞지? 네 개, 네 개 하다가 그 다음 여기 몇 개 나와? Y는 x랑 원이랑 지금 교점이 생겼거든. Y는 마이너스 x랑 이렇게. 교점 여기 몇 개 나와 그러면? 한 개, 두 개, 세 개 나오는 거지. 알겠지? 다시 하면 그 파란색이 때리는 교점 개수가 지금 두 개였다가, 알겠지? 그 사이에서 몇 개 나왔어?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다가 네 개, 네 개 하다가 세 개로 바뀐 거지. 그럼 또 바뀌는 거. 이때 또 몇 개야 교점 개수가? 교점 개수가 원이랑, 알겠지? 원이랑 그 다음에 y는 뿔마 x 원이랑 해총 몇 개 나와? 네 개 나오는 거지. 이렇게 적어줄게. 하나, 둘, 세 개. 알겠지? 여기 네 개, 네 개 하다가 또 언제 바뀌어? 네 개, 네 개 하다가 이때 몇 개로 바뀌어? 세 개로 바뀌나? 야, 약간 느낌 오지? 그러니까 뭐냐면 y는 k를 껐을 때 일단 y는 뿔마 x랑 만나는 교점이랑 원방이랑 만나는 교점인데 일단 그게 원방이랑 y는 뿔마 x가 만나는 교점이 아니라 교점 무조건 몇 개 나와? 네 개 나오는 거지. 알겠지? 만나는 교점이 세 개, 이렇게 세 개 나오거나 아니면 또 꺼볼게. 가잖아. 또 그 다음 교점 몇 개 나와? 이렇게 하면은 원방 y 뿔마 x 네 개 나오지 이번에는. 맞잖아. 그럼 네 개, 네 개 하다가 몇 개 나와 이번엔? 여기서 세 개 나오는 거라. 또 바뀌는 상황이. 이거 좀 약간 느낌 오겠지만 이게 대칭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몇 개 나왔어? 세 번 나왔잖아. 그 여기다 바뀌는 상황이 세 번 나올 거야. 그럼 세 번, 세 번, 한 번이니까 야 불연속이 다섯 번이랬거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아닌 거지. 그래서 시행착오를 겪은 거네. 알겠지? 겪어보니까 결국은 누군데 답이 봐봐. 약간 처음에 예상은 했겠지만 항상 이런 문제의 답은 이거라면서 약간 극단적인 경우. 그러니까 너희도 문제 풀 때 약간 극단적인 경우부터 생각해. 극단적인 경우부터. 여기서 극단적인 경우는 뭔데? 원방이 누구야? y는 뿔마 x랑 접할 때. 이때가 약간 극단적인 경우 아닐까? 맞지? 요 경우를 내가 해볼까? 잘 모르겠으면 이제 극단적인 경우 얼마나 답이야. 알겠지? 이제 그어볼게 실제로. 알겠지? 이렇게 그어보잖아? 여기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지? 맞지? 그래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바뀌는 거 봐봐. 여기서 몇 개 나와? 원방이랑 y는 뿔마 x에서 총 세 개 나오지? 맞잖아. 그럼 이 경우는 세 개 나오거든. 써놓을게. 여기서는 교점 개수가 세 개 나온다. 알겠지? 그 다음 봐봐, 여기서. 여기 몇 개 나와? 그 다음 개수. 그 다음에서는 여기서 네 개, 네 개 하다가, 알겠지? 오늘 좀 키워줄게. 좀 접하게 보이게.
자, 여기서는 4개, 4개 하다가 요 상황이 뭔데? 접하는 상황 있을 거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두 개를 껐는데 첫 번째 지금 움직이는 이 그림 누구냐면은 원방이랑 위에서 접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바뀌는 상황이. 두 번째 상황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원이랑 y는 마이너스 접하는 상황이 있을 거거든. 여기 접점. 접점 한번 찍어줄까? 여기 접하는 부분 있을 거잖아. 접점은 지날 때 이렇게. 지나면 교점 몇 개 나와? 한 개, 두 개, 세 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아, 그전에 네 개였다가 또 요 상황에서 뭐야? 세 개가 되는 거지. 여기도 바뀌는 거지, 세 개로. 맞지? 그전에 네 개였다가. 알겠지? 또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또 볼게. 교점 몇 개야, 이제? 네 개지? 그럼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다가 또 여기도 몇 개로 바뀌, 세 개로 바뀌는 거지. 아, 느낌 온다, 느낌아. 무슨 느낌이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밑에 거 그려볼 필요 없어. 어차피 불연속이 5번 나와야 된다면서. 문제 봐봐. 불연속이 5번이야. 알겠지? 그럼 결국 대칭적일 거니까 위에서 몇 번 나왔어? 위에서 두 번 나왔고, 여기에서 한 번 나왔고, 아래쪽에서 두 번 나올 거잖아, 어차피. 아, 이 그림인 거지. 알겠지? 이제 이 상황에 대해서 답을 구하면 되는 거야. 문제는 거꾸로 주어진 걸 얘기하는 거거든. 일단 그림 그려놓고 할게, 여기. 얘도 여기 접하는 상황이랑 그 다음에 원방 아랫부분에서 아이고 접하는 상황 이렇게. 알겠지? 이런 식으로. 헷갈릴까봐 좀 더 찍어줄게. 이렇게. 됐지? 그럼 이때 지금 5개 나왔으니까 문제에서 지금 물어본 게 이거거든. FK랑 HK. FK가 누구였었어? 만나는 교점 개수. 아, 그러면 답은 이거겠네, 항상. 야, FK. 니 누군데? 교점 개수 5개 불연속. 어디서 불연속인데? 근데 어디서? 내가 그 처리해줄게. HK. HK는 누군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래. 연속인 함수네. 거꾸로 주어진 함수 연속성 얘기하는 거네. 한데 그럼 이제 FK가 불연속의 숫자만 좀 구하면 될 것 같거든. 여기 볼래? 일단 여기 누구냐면은 숫자만 좀 구해볼게. 일단 요 상황만 하면 될 것 같거든. 여기 이쪽에 이쪽에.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이렇게 하면 여기 지금 중심의 숫자가 1이었으니까 여기 1이거든. 여기 45도 돼. 이 정도는 알 거대. 그럼 여기가 길이가 1이니까 알겠지? 이 정도 길이가 1이지? 맞잖아. 요만큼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1대1 루트 하니까 얼마 되겠어? 2분의 루트가 나올 거거든. 이렇게. 그럼 그런 식으로 하면은 요만큼 길이도 나오지. 또 2분의 루트를 하니까 누가 나오겠어? 루트 보니까 2분의 1 나오지 않잖아. 이만큼 2분의 1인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y는 어차피 x라는 i니까, 이게 y는 x라는 i니까 여기가 여기 바뀌어있네.
여기 안에 있으니까 여기가 누가 되겠어? Y는 2분의 1 되는 거지, 이렇게. 이 정도 알아들을 거야. 알겠지? 그 다음 누구가 하면 돼? 원의 반지름. 여기 반지름 부분 봐봐. 여기. 이만큼 얘기하는 거거든. 이만큼이 반지름이잖아. 맞지? 이만큼 길이. 근데 어차피 이만큼 길이가 누구였었어? 이만큼 길이랑 같거든? 아까 이등변이었잖아. 이 길이 똑같거든, 여기. 맞잖아. 그럼 저기도 누구야? Y는 2분의 루트 이렇게 되는 거지. 밑에 것도 자연스럽게 바로 이렇게 되겠지. 얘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가 될 거고, 여기는 누구야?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리고 중간에 당연한 말이겠지만 y는 0이고, 이렇게. 아, 알겠다. 그럼 누구야? 이 친구가 FK라는 아이가 불연속인 애가 누가 나왔어, 그러면? 얘가 나온 거지. 누구야? K값이 2분의 루트 2 때, 아니면 K값이 뭐 2분의 1일 때. 여기 똑같은 거 내가 써놓고 있는 거지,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서 불연속인 거지. 근데 문제에서는 이렇게 요구했거든. 이 범위에서 문제를 풀지. 이 범위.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1보다 작은 거. 근데 여기 마이너스 루트라는 거는 마이너스라니까 누군데? 4분의 2. 맞지? 2분의 1이거든? 알겠지? 마이너스 3분의 2는 안에 들어가면 누군데? 마이너스 루트. 누구야? 9분의 4거든. 그럼 지금 9분의 4랑 2분의 1이랑 비교를 좀 해보면, 알겠지? 2, 4, 8 이거니까 얘가 더 크네. 맞지? 그 마이너스가 반대로 바뀔 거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 하면 이렇게 된다고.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아이가, 알겠지? 여기 지금 보면은 이거랑 내 누구 비교하는데? 마이너스 2 루트를 비교하는데, 알겠지? 얘 둘이 비교하니까 마이너스 누구 루트 9분의 4가 나오고, 알겠지? 이런 마이너스 누군데 4분의 2니까 2분의 1 나오는 거지, 이렇게. 알겠지? 그럼 안에서 비교했을 때 루트 안에 거는 일단 누가 꼈어? 이쪽이 2, 4, 8이고 여기가 크거든. 내 마이너스 붙이고 누구야? 반대로 바뀌니까 요렇게 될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2는 밖으로 이 범위 안 들어가지? 이거보다 이쪽에 있으니까. 알아들었지? 알겠지? 그래서 얘는 지금 들고 올 필요가 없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까지 빼면 돼, 이렇게. 어차피 쟤 들고 말이 안 돼. 왜냐면 HK가 누군데 4차함수거든. 처리해야 돼, 이제. 곱으로 주어진 함수 연속성. 어떤 거였지? 야, 내가 여기서 불연속인데, 내가 불연속인데, 불연속인데, 내가 처리해줄게. 얘가 누가 되면 돼? 2분의 1 0을 지나면 되지. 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얘가 누구야? 이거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지. 그럼 x 빼기 2분의 루트 인수로 가지고, 그다음 x 빼기 2분의 인수로 가지고, 그럼 x 가지고, 그다음 누구야? X 플러스 2분의 인수로 가져보면 되겠지. 이렇게. 좀 알아들어줘. 알겠지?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hx를 구한다고 하면, 알겠지? 얘네들이 가진 인수로 다 들고 오면 될 것 같거든, 이렇게. 이거 인수로 가지고, 이거 인수로 가지고, 이거 인수로 가지고, 이거 인수로 가지고, 이렇게. 됐지? 그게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일단 앞에 안 썼대.
알겠지? 이런 그래프인 거지. 알겠다. 이게 문제는 간단하게 h 루트가 물어볼거든. 이거 정리만 하고 대입만 하면 될 것 같아. 알겠지? H 조금만 정리하면 x하고 이거는 뭐 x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해주고 이거는 좀 계산하니까 x제곱 빼기 4분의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h에다 루트 2를 대입한 거를 계산을 해보면 루트 2에 루트 2 빼기 루트 2가 또 누구야? 2분의 루트 2가 나오겠지? 루트 제곱이 2지? 그러면 4분의 8 빼기 4분의 7 나오네 이렇게. 맞지? 꺼지라 꺼지라 이렇게 하니까 누가 나오겠어? 4분의 7 나오는 거지. 그럼 답은 누구야? 1번. 이렇게 되는 거지. 항상 이런 식의 문제는 솔직히 좀 이걸 자세하게 다 풀려면 너무 어려운데 내가 생각을 잘 해봐봐. 항상 불연속이 되는 순간 어떤 그 바뀌는 찰나 있거든. 그때가 답이 돼. 그래서 바뀌는 그 찰나를 이걸 잘 찾으면 돼.